<laughs> 자, 이제 인사를 시작할까요?
네. 다음에 제시 일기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두 달여간의 공연을 오늘로 끝마쳤습니다. 오늘은 낮에만 하고 끝이죠. 네.
예. <laughs>
시간이 정말 빨리 가네요. 네.
우리 혹시 앉아서 좀 해도 될까요?
좋죠.
네.
그러게.
어, 완전 편안한 게 토크쇼 같네요.
그죠? 편하죠? 저 되게 같네요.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또 뭐죠? 럭키 드로우 행사인가요? 네, 이게 또 있습니다.
음.
우선 추첨 먼저 하고 저희 막공 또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그럼 먼저 누가 먼저 할까요? 누가 먼저죠?
유진 배우님.
네, 유진 배우님 먼저.
자. 근데 상품이 뭐예요?
네, 그래서 지금 봤어요. 여기 네버엔딩 플레이의 다음 차기작 작품입니다.
어.
뮤지컬 드라이 플라워 초대권 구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1층 D열.
네.
자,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거를 꼭 소리로 확인시켜주세요.
디어.
10번입니다. 야호! 뭐 이런 거 해주세요.
와.
<laughs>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배우 사인이 담긴 프로그램 북입니다.
오.
자, 이거는 제가 하네요.
네.
오.
자, 짜잔.
찌징.
2열 6번.
와.
와.
저기 계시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이건 넣어주시고, 다음은 네, 세 명의 폴라로이드입니다.
어? 음. 장송이죠? 폴라로이드.
오.
폴라로이드.
가칭.
1층. A열. 넘버 12.
예, 몇 번이죠?
12.
12번입니다.
<laughs> 네.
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써있네요. 특별히 양 옆에 분도 같이 드린다고. 와. 이거 못 읽고 뛰어넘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와, 자리 잘 잡았어.
<laughs>
그럼 A열 11, 12, 13번 같이 받아가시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우와, 좋다.
40.
자, 그러니까 아쉬워서 한 분 더 있답니다. 이번에는 로비에 캐릭터가 그려진 사진을 보고 오셨는데, 그 미니 캐스팅보드 있잖아요.
어, 와,
저희 이렇게 증명사진 나온, 네, 그거를 드린다고 합니다.
제시부터 추첨.
네. 아, 한 분씩이구나, 다. 네.
네.
아, 제시를 받아가실 분.
네.
1층 H열 넘버 1
<laughs> H. 어디 계신가요?
계시죠?
끝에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축하드립니다.
아, 저기 계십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정민 배우님.
아까 열심히 사인했어요.
GR 9번.
G열 9번.
G열 9번. 예, 축하드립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네.
자, 다음, 아, 네, 자,
짠!
G열 1번.
오!
오, G열 1번.
네,
정민 배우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분들은 저기 MD 부스에 예, 티켓 보여주시면 바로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 했고 저희 소감 한마디씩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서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한 분씩 할까요?
네.
네.
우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저 한 번도 무대 위에서 이런 행동 한 적 없는데 이제 제시가 끝났으니까 제 배꼽 메이트를 소개합니다.
우와. <laughs> 배꼽
사실 지금 여러분들이 저 아이가 공연을 해도 되는 상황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임신, 출산이라는 것은 상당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될 부분이 맞지만 이것도 역시 모든 사람이 얼굴 모양이 다르듯 사람 따라 다르거든요. 근데 저랑 저희 아기는 지금 출산을 50일도 채 남겨놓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웅성웅성 하실만 하죠.
철의 여인.
근데 가능하게 해준 건 사실은 이 아이 덕이 가장 커요. 이번 작품의 저의 뮤즈였고 저랑 영혼의 동반자였고 저랑 신체를 나눠 살고 두 개의 심장으로 할 수 있는 어떠한 그 특별한 시간을 선물해준 아이고요. 그래서 이 제시라는 작품을 할 때 사실 아이 소식이 <clears throat> 제작자 입장에서 어떨까. 근데 딱 최 대표님이 너무 축하한다고 하면서 옷은 편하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못한다에 대한 전제가 아예 없었고요. 그래서 연습할 때도 우리 우조 오빠가 옆에서 항상 할 때는 너 정말 좋을 때 공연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정말 좋을 거야 계속 이렇게 얘기해주고 항상 유진 언니도 제 컨디션이 어떤지 배려 많이 해주고 모든 분들이 그랬어요. 그래서 저보다 더 먼저 산 선배들이랑 같이 하는 공연이 얼마나 가치가 있고 또 제가 그 안에서 저도 성장하고 이 아이도 성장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서 아주 특별한 작품으로 저에게 기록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냥 사실은 일찍 하차할까 봐 무서웠어요. <laughs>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사실 어떤 사람이든 두려움 없이 사는 사람 없잖아요. 근데 저 역시 이 시기에 그게 저에게 많은 성장 원동력이 되었고 그것들을 딛고 나간 거에서는 최선아 선생님의 수기가 아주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 선생님께서 겪으셨던 많은 포탄과 포탄 사이의 어떤 걸음들이 이 여인도 해냈던 거를 지금 어쨌든 이렇게 무대는 사실 엄청 안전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또 내가 못 해낸다고 하면 그분한테 오히려 내가 좀 부끄러운 후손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힘들 때마다 최선화 선생님의 수기를 읽으면서 아이는 알아서 잘 자라고 있고 선생님도 그런 감각들을 열심히 느껴가시는 것들을 매번 영감을 받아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와 함께 해준 모든 동료들 그리고 모든 스태프들, 배려해주신 모든 스태프들, 특히나 그리고 이 PD님이랑 최 대표님, 오 대표님 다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이 아이를 세상 밖에 잘 꺼내서 아이 얼굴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직 펜팔 친구 같아요. 몸 안에 있지만. 그래서 잘 친해져서 또 다른 또 성장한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응원과 사랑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평소에 관리를 너무 잘해가지고 아직도 뭐 너무 멀쩡해요, 그죠? 너무 건강하고. 이번에 제시의 일기를 공연하면서 찬민 배우랑 공연을 하면 정말 우리가 마지막에 네 명이 식구가 됐다라고 말하는 게 너무 실감이 나가지고, 그리고 매일 공연할 때 뭔가 이렇게 또 한 생명과 같이 네 명이서 공연을 매일 하는 것 같아갖고 기분이 되게 좀 새록새록하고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즐거운 공연이었고요. 이렇게 또 끝나기도 전에 재연이 기다려지는 막 그런 공연도 흔치 않은 것 같은데, 공연이 너무 짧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 정도로 재연 빨리 바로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여러분 덕분에 정말 웃으면서 즐겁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제시의 일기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제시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 이거 오픈런 하고 싶어요, 진짜. <laughs> 그냥 공연이 끝나고 집에 갈 때 기분이 막 매일 좋았던 공연이 생각보다 제가 항상 이렇게 좀 캐릭터들이 좀 슬프거나 좀 비극적인 <laughs> 걸 많이 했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따뜻하고 이렇게 행복한 공연, 그리고 게다가 우리 스태프진들과 또 배우들 모두 모두 한 명 한 명 너무 정말, 우리 잠깐 앉자. 내가 다리 바꿔서 안 되겠다. 좀 앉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런 공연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끝나는 게 너무 아쉽고 그리울 것 같아요. 굉장히. 그리고 게다가 또 저는 올해 이상하게 그 독립운동가들에 대한 어떤 작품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게 됐는데, 지금 또 한창 또 다른 나라에서는 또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이렇잖아요. 제가 그래서 저희 공연하는 도중에도 어느 순간 너무 진짜 가슴이 너무 찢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또 피치 못하게 시대와 맞닿은 것 같은 작품을 하는 것 같아서 책임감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독립운동가들이 저희 우조 노래처럼 우리가 얼만큼 너희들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너네들을 사랑해서 <laughs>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지 열심히 고생을 하셨는지 뭐 이런 거를 조금, 근데 많은 분들이 관객들이 그런 거를 느끼셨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아 우리 되게 많이 사랑하셨구나 이런 걸 느끼셨다고 해서 제가 그게 제일 좋았어요. 그래서 그런 사랑 많이 많이 사랑받았다는 감정을 많이 느껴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여러분 덕분에 또 우리 팀들 덕분에 저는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그리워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또 재연 빨리 오게 <laughs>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더 있어요?
아니, 없습니다.
더 있어요?
이제.
<laughs>
예, 저희 공연 제시의 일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간이 정말
죄송해요.
빨리 가네요. <laughs> 우리 또 여름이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제시의 일기가 끝나니까 이제 또 올해도 2달 남았네요, 이제.
네, 그러게요.
맞아요.
여러분, 제시의 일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제시 훌륭하게 잘 컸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그럼 저희는 제시의 일기 막공과 함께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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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
제시야, 집에 갑시다.
가자! 목담 조심하세요.